이 중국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른바 우한 폐렴이 우리 국경을 넘었습니다.
1월 20일 오전 8시에 중국 우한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해외 유입 확진 환자를 확인하였습니다.
사례들이 그야말로 무더기로 쏟아져 나왔는데요.
네, 지역 주민들 사이에 그야말로 공포가 확산되고
미국의 하루 신규 확진자와 사망자가 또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며 연일 최악의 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일본의 코로나19 하루 사망자가 사흘 만에 다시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생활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생활 주소서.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 교인 여러분들 모두가 다 건강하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2020년도도 벌써 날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마칠 수밖에 없는 이 한 해가 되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만큼이라도 지내오게 된 것을 참으로 감사하게 여기고, 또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서 조심해 주시고 함께 협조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볼 때에 정말로 세월이 흘러갔는데 하나님 앞에 무엇을 했는가 생각할 때 여러 가지로 부족한 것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제 연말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교회 리모델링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서 물질과 기도와 또 몸으로 시간으로 섬겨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시대에 이만큼이라도 우리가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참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의 모든 수고에 땀 흘림의 덕택이라고 생각하고, 또 여러분들께 격려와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한 해 동안 지내온 것을 제가 한번 이렇게 훑어보았는데, 어쩌면 이 한 해 동안에 코로나와 상관없이 우리 곁을 떠나간 사람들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가까이 우리 김창렬 고집사님도 계시지만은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저희 아버님도 그렇게 떠나보냈고, 한 네 분 정도가 가까이 있는 분들을 우리가 먼저 보내게 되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진순남 집사님도 가셨고, 이성한 집사님, 모친 이소님 성도님도 그렇게 보내게 되었고, 저희 아버님 보내드렸고, 이제 또 고 김창렬 집사님 장례를 하게 되었다는 것을 볼 때 올해는 참으로 우리의 곁에 가까이 있던 그런 분들이 떠나간 또 하나의 슬픔의 한 해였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빈자리만 늘어나는 그런 모습에서 아쉽긴 한데, 그러나 이만큼이라도 교회 리모델링하고 또 이렇게 단장하게 된 것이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집니다. 그렇지만은 또 한편에서는 건물적인 모습으로만 리모델링이 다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리모델링은 어떨까, 하나님이 평가하시겠지만은 우리의 심령의 리모델링이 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단장된 교회 내부만큼이나 빈자리가 많은데 그 빈자리를 우리가 채워가야 하는 것이 또 해야 될 이제 또 책임과 사명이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늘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가 시설적으로 인프라가 구축돼야 되는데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시설이 구비됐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드리는 그런 마음입니다. 우리의 의식들이 그만큼 바뀌었다고 생각이 들고, 또 의식의 인프라도 상당히 많은 진척이 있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더욱더 이제 인프라 구축이 되어 가지고 이 시대에 걸맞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시대적 사명, 지역적 사명을 감당해내야 되는데, 그것이 어쩌면 이 빈자리를 채우고 우리가 코로나나 환경과 사회가 어떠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선교하고 복음 전하는 일에는 정말로 매진해 가야 될, 항상 해야 될 그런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탄일을 맞이하면서 이 한 해를 마감해 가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영육이 강건하고 또 생활이 건강하고 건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우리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무언의 전도의 효과와 능력이 발휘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며 이 한 해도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신 것을 감사하고 새해에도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새해에도 더 열심히 저와 함께 교회를 섬기도록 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